할렐루야. 1월 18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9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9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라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이 시간 왕과 밥상을 공유하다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특별히 1월 18일 수요일을 맞이하면서 오늘 말씀의 표제어가 왕과 밥상을 공유하다. 여러분, 왕이라는 위치는 지상에서 최고의 정점에 있는 서밋입니다. 그 왕이 놀랍게도 자기가 정리할 수밖에 없는 오늘 격가지 왕족을 살려주고 밥상을 공유하고 있다. 놀라운 겁니다. 누가 함께 대면하여 밥을 먹을 수 있나요? 이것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24시간 이 사람을 감시하든지 아니면 이 사람을 존중하고 높은 지위에 올려서 사람들이 이들을 무시하지 못하게 하든지. 지금 므비보셋은 이미 권력 떨어진 사울의 왕가의 손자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죽었습니다. 자, 아버지가 죽고 그는 다윗이 왕이 되면서 그는 도피하여 어디 살았습니까? 로드발에 살았어요. 로드발은 마하나임 근처에 있는 땅입니다. 그건 지명이 뜻하는 바대로 목초지가 없는 황무지, 이게 로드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거기 살면서 얼마나 참 먹는 거, 입는 거, 자는 거 얼마나 열악했는지 뭐 궁핍과 가난을 경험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궁을 떠난 모든 삶이라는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조선조에도 궁 떠나면 여러분 뭐 대부분이 서민들이 사는 이 초야의 집들은 다 어려운 집들이죠. 네? 벽에 뭐 벽지를 발랐습니까? 겨우겨우 귀양 보내면 거의 뭐 수렵생활 하는 겁니다, 수준이. 그래서 궁핍, 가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는 환경에 있던 므비보셋을 불러온 거 아니에요? 그쯤 숨어 있었는데 불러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불러다가 7절에 다윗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자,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여기서 반드시, 반드시, 네? I will surely, 나는 확실하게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겠다 이거죠. 너에게 친절과 너를 위한 내가 사랑을 보여주겠다 하는 겁니다. 정말 그랬을까요? 이것은 대부분 왕들은 때로는 회유하는 표현이고 때로는 적을 유인하는 표현이고, 그래서 방심하는 틈을 타서 얼마나 많은 비수를 꽂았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1번 여기 첫 번째 보니까 내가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다. 아니, 왕이 국가 소유입니다. 왕 소유입니다. 근데 다 사울이 가졌던 땅을 주겠다는 건 엄청난 겁니다. 실질적으로 분점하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네. 두 번째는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이게 이제 왕과 밥상과 공유한다는 얘기예요. 뭐 물론 어떤 신학자들은 다윗이 므비보셋을 계속 감시하기 위해서, 아니 그 정도 안 됩니다. 세력을 얻으려면요, 오늘 뭐 물론 므비보셋 주변에 그런 성품도 아니고요, 또 다리도 절고요, 본인은 전장에 나가기도 힘들어요. 그런 그 자꾸 인간적으로 뭔가 이렇게 해석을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보면 그 신실함의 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건 인간적인 어떤 자기 인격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어쩌면 자기 인식입니다. 내가 이 로드발에 살면서 너무 가난하고 궁핍하고 그러고 나서 먹는 것도 참 제대로 먹을 수 없을 만큼 초췌해지고 초라해진 모습이 나는 죽은 개와 같은 존재구나. 그러면서 다리 질질 끌고 다니는 그 연약한 모습. 이게 이제 어머니 유모에게 떨어졌잖아요. 급하게 도망가다가 그때부터 다리를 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자존감까지 다 무너진 이 므비보셋을 다윗은 왕과 함께 먹게 해주는 것으로 놀라운 신분을 올려준 겁니다. 그러면서 그 약간 그 기회주의를 타는 그 집의 총집사였던 시바 있잖아요. 시바. 네. <laughs> 9절에 왕이 사울의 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집에 속한 것은 다 내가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그러니까 므비보셋 대신에 농사하라 이겁니다. 시바가 또 이 자식이 많아요. 네, 여기 20명이라고 있는데 대부분의 그 가솔들입니다. 그래서 땅을 갈고 농사를 짓고 또 이렇게 전답을 붙여서 므비보셋에게 풍족하게 해주는 일에 그들은 쓰임받는 겁니다. 그것만 꾸준히라도 하면 괜찮죠. 그래서 여기 10절 하반절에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해서 누구도 므비보셋을 조롱하거나 넘볼 수 없음을 분명히 선포했어요. 그러면서 여기 재미있는 것은 11절의 하반절에 그럽니다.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한 걸 보니까 일종의 왕자 대우를 받았다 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어떤 정적의 어떤 위험한 자리에서, 그래서 미리 알고 숨어서 로드발이라는 곳에 숨어 살았던 므비보셋은 요나단과의 약속 때문에, 그 분명히 그러잖아요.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전대의 약속을 그가 죽은 이후에도 지킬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한 번 언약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않고 지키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선행이에요. 하나님 이거 다 보시고 갚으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시건하고 약속을 해놓고도 말아먹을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그거 기억합니다. 자녀에게 약속했던, 아내에게 했던, 남편에게 했던, 우리 한번 돌이켜 보셔야죠. 또 실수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참 우리가 연약하고 실수해서도 시간을 많이 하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지키려고 할 때 긍휼도 임하고 은혜도 임하고 함께함도 임합니다. 오늘 여기 이 12절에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누구냐 하면 이름은 미가라고 말합니다. 근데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었는데, 오늘 므비보셋은 어떤 사람, 자기 아들까지도 존중을 받으면서 왕자의 후손 같은 대우를 받으며 살았다 이겁니다. 그런데 13절에 재미있는 표현을 썼어요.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이걸 무슨 말입니까? 몸 상태는 안 좋았다. 그리고 왕의 풍모는 아니었다. 그러나 전적으로 다윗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왕족으로 대우받아 존중함을 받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언약, 약속을 지키는 다윗 멋지지 않습니까? 힘일 때 잘해 주십시오. 힘 없을 때 구걸하러 다니지 말고, 힘 있을 때 없는 사람 무시하지 말고, 힘 있을 때도 긍휼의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로 그런 얄팍한 배은망덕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선 하나님 믿음의 대범, 은총의 대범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